과거의 어둠에서 벗어나 새로운 길을 찾다. 정법과 함께한 나의 변화 이야기. 어둠을 지나 빛으로. 나의 회복과 변화의 기록. 이 이야기를 꺼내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두었던 고통과 후회를 다시 꺼낸다는 것은 마치 상처난 자리를 조심스레 어루만지는 것처럼 아프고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아픔조차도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으리라는 희망으로 제 이야기를 담담히 들려드리려 합니다. 부디 이 긴 여정을 따라가며 한 사람의 변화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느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삶의 어두운 골목길에 홀로 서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이야기 속에서 작은 빛 하나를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탐욕과 무관심으로 얼룩졌던 과거. 한때 저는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처럼 보였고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물러서지 않았고 손해보는 일은 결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계산하고 철저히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했죠. 그런 제가 어리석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겁니다. 세상은 종종 그런 방식의 승리를 능력이라 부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돌이켜보면 저는 매우 편협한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먼저라는 생각에 익숙했고 그 이면에서 누군가가 상처를 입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겼고 누군가의 고통에는 무심했습니다. 그렇게 몇 해를 살아오면서도 저는 괜찮다고 오히려 잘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이상한 불안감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유 없는 공허함, 쉽게 가시지 않는 외로움, 그리고 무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막연한 두려움이 저를 따라다녔습니다. 처음엔 그것이 무엇 때문인지 몰랐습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더 많은 성과를 얻으면 괜찮아질 거라 믿었죠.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 더는 즐겁지도 않은 인간관계, 그리고 끝내는 스스로를 미워하게 되는 나날들이 이어졌습니다. 가장 낮은 바닥에 닿았던 그 시기, 저는 삶의 의미를 완전히 잃고 있었습니다. 아침이 오는 것이 두려웠고 저녁이 되면 하루를 버텼다는 사실에 스스로를 탓했습니다. 그렇게 무너진 채로 저는 하루하루를 살아냈습니다. 아니, 겨우 버텼습니다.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 정법. 그 시절 제 인생에 작지만 선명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엔 우연처럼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운명처럼 다가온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법이었습니다. 정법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살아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바르게 자신과 타인을 모두 존중하며 살아가는 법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긴 가르침이었습니다. 처음엔 이 말이 추상적으로 들렸습니다. 도대체 바르게 산다는 것은 어떤 삶을 의미하는 걸까? 내가 가진 것들을 내려놓는다는 것인가? 손해를 감수하라는 말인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알게 되었습니다. 정법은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삶을 더 충만하게, 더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길이었습니다. 제가 겪은 불안, 외로움, 공허함은 단순히 외부 환경의 탓이 아니었습니다. 내면의 균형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탐욕, 이기심, 무관심은 일시적인 성취를 안겨줄 수는 있지만 결국 나를 소외시키고 진정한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정법은 그러한 나 자신을 마주하게 해주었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은 완벽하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바르게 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었습니다. 그 말은 제 마음을 무너뜨리면서도 동시에 다시 일으켜 세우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완벽하지 않았고 많은 실수를 저질렀지만 노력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이 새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작은 변화가 만든 커다란 울림. 그날 이후 저는 정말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일. 나보다 느린 사람에게 한 걸음 양보하는 일. 고맙다는 말을 의식적으로 자주 말하는 일. 아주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었지만 그 하나하나가 제 마음을 조금씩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행동은 단순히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점점 마음속의 혼란이 가라앉기 시작했고 스스로를 비난하던 목소리도 잦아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달라졌습니다. 얕고 가벼웠던 대화가 조금씩 깊어졌고 그 속에서 진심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제 삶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예전과는 전혀 다른 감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예전엔 성공을 위해 오늘을 희생했지만 이제는 오늘을 바르게 사는 것이 가장 큰 목표가 되었습니다. 다시 살아난 의욕, 그리고 삶의 목적. 이런 변화 속에서 저는 다시금 살고 싶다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생존이 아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늘 무엇을 가질까에 집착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살아갈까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매일 아침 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되어줍니다. 이제는 저의 변화가 저만의 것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 잔잔한 파문을 일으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겪은 고통이 누군가의 희망이 될 수 있다면 그 또한 바른 삶의 한 조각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작은 바람 그리고 다짐. 이제 저는 과거와는 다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가끔은 옛 습관이 고개를 들기도 하지만 저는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습니다. 더 바르게, 더 따뜻하게 살아가고자 다짐하고 또 다짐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 과거에 저처럼 방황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분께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며 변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작고 조용한 시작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하루 나 자신에게 조금 더 솔직해지고 세상과 조금 더 따뜻하게 연결되어 보세요. 그 작은 선택이 당신의 삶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바꿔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바르게 살아가려 노력한다면 이 세상은 조금씩 그리고 분명히 더 나아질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